재판이 어떻게 될까인데, 뭐 오늘 벌써 또 이렇게 뭐, 뭐라 그러지? 뭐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심 재판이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. 네. 음, 조금 그 부적 쓰면서 그렇게 아주 좋은 기분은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많이 같이 노력하고 기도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됐던 이게 출마에 지장을 줄까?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른 문제일 것 같기는 하지만, 왜냐하면 이심으로 다시 돌아갔으니까 음, 또 삼심에 또 신청을 할 수 있잖아요. 음, 그래서 이심의 결과가 어떻던 간에 어, 선거에 나가는 거에는 지장은 없겠지만 어디 좀 볼게요. 파기환송된 이심 재판은 어떻게 될까? 무죄이거나 무죄이거나 백만 원 이하의 벌금 정도로 떨어질까? 백만 원 이하의 벌금 정도로 될까요? 음, 조금 볼게요. 네, 이심 있잖아요. 백만 원 이하, 무죄이거나 백만 원 이하가 될까에서는 yes일 것 같아요. 그거는. 자, 근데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 굉장히 <laughs> 완전 클리어한 무죄는 아닐지도 모릅니다. 음, 뭐 아닐지도 몰라요. 지금 현재 상황이 소드의 오 번 나왔어요. 이 패배자의 카드. 그러니까 이 파기 환송된 것 자체의 지금 상황인 거예요. 음, 자체의 상황. 그런데 와, 방해자의 데빌이 나왔습니다. 어떻게든 출마를 못하게 하려고 온갖 난리를 다 부릴 거란 얘기예요. 이게 굉장히 막강하죠. 막강하게 자기들끼리 엮어서 엄청나게 애를 쓸 거다라는 거고, 이재명 후보님 입장에서는 이거를 어, 헤쳐나가는 이 길이 굉장히 힘들 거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아마 이심 재판을 안 좋게 하려고 요 사람들이 더 어, 압력을 가하겠죠. 외부에서 봤을 때 입장에서는 있잖아요. 그래도 이재명 후보님한테 어, 설마 그렇게 나쁘게 작용을 할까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은 있는가 봐요. 이거는 우리 팀 말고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. 그러니까 출마를 못하게까지는 어렵지 않을까. 이거는 삼 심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. 자, 그런 카드가 나온 것 같은데, 자, 결과적으로 이게 어떻게 흘러갈까 해서 펜타클의 소년이 나왔어요. 이거 까딱 잘못하면 놓칩니다. 까딱 잘못하면. 그러니까 아주 아슬아슬할 수 있어요. 음. yes no를 보기 애매한 카드여서 뽑았더니 계속 코트 카드가 나와요. 하지만 컵에 삼 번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예, 아주 괴롭힐 거예요. 아주 괴롭힐 거라는 거는 우리는 그냥 재판만 보니까 알 수가 없죠. 그렇지만 이 어떻게든 엮어 넣으려고 막 스피드로 뭔가를 한다든지 그 어, 위에서의 그런 압력들이라든지 이런 것도 꽤 있을 겁니다. 근데 아슬아슬하게 어떻게 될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어, 무죄 혹은 백만 원 이하가 나올까 해서 그렇게 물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무죄면은 더 깔끔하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진 않을 수도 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음. 근데 어떻게 됐던 네, 그 부분에서는 yes로 나오긴 합니다. 네, 어, 제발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기도 하고.